민수기 22장 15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같이요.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우리는 발람이 모압왕 발락의 요청을 거절하였다라고 하는 것까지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모압왕 발락이 발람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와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가지 말아라 그러죠. 이스라엘은 복을 받은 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복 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발람을 막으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발람이 이 발락 왕의 요청을 거절을 한 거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제 왕의 요청이니까 복채를 들고 왔는데 그 복채는 굉장히 좀 많았을 것 같아요. 일반인도 아니고 왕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복채를 거절한다라고 하는 건 굉장한 일일 거예요. 한편으로는 그 복채의 양을 보고 아마 솔깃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걸 거절했다라고 하는 건 한편으로는 여기까지만 보면 어휴, 발람 잘했네, 대단하네, 이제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살펴보았듯이 이어지는 이 내용을 보면 이게 발람의 본심은 아닌 거예요. 내가 이 어마어마한 복채를 거절하고 나는 하나님 말씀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게 그게 이제 발람의 본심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발람은 여전히 뭐가 아까워요? 그 복채가 아까운 거예요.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해서 마지 못해가지고 그냥 안 간 거지. 사실은 정말 그 복채가 탐이 나고 이 발락이 나에게 가져다 줄 영광과 명예가 그게 탐이 난 거예요. 이런 탐심과 탐욕에 사로잡힌 모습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모압왕 발락이 한번 거절을 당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렇다고 해서 중단하지 않아요. 두 번째 다시 한번 사신들을 보내는데, 사람들을 보내는데 더 높은 사람들, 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또 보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요, 17절 보세요. 복채 수준이 아니라 아예 백지 수표를 가져다 줘요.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오라. 그대가 무엇을 말하는지 내가 시행하리라. 이거 백지수표잖아요. 내가 원한 대로 다 줄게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아쉬움 가운데 있었던 이 발람이었는데, 근데 조건이 너무너무 좋아졌잖아요. 근데 어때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지 말아라, 이스라엘은 복을 받은 자니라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지금이라고 하나님께서 마음 바꾸시겠어요? 그럴 리는 없는 겁니다. 아니, 아무리 이런 좋은 조건을 들이밀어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한 걸 그 이유까지 분명히 말씀하셨으니까 안 가는 게 맞고 아니라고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지금 발람은 아니라라고 말하는데 그런데 뭐라고 말해요? 이 밤에도 한번 유숙해 봐라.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더 하실지 내가 보겠다. 19절 보세요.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 하실는지 알아보리라.
하나님이 혹시 마음 바꾸시지 않을까? 하나님이 딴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발람의 마음은 지금 이미 뭐에 사로잡혀 있는 거냐면 돈과 명예에 사로잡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발람이 그렇게 발락의 요청을 듣고 떠나는 장면이에요, 오늘. 신약 성경에 보면 이와 같은 이 발람의 모습을 몇 군데에서 신랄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참 도전이 되는 말씀인데요. 베드로 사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신약 시대에 일어나는 그 여러 거짓 선생들을 향해서 그들이 발람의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랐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불의의 삯을 사랑했다. 선지자가 미친 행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이러한 발람의 길을 두고 유다서도 똑같이 이야기해요. 유다서 1장 11절을 보면 삯을 위하여 거짓 선생들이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발람의 이 이야기가 지금 베드로 사도도 그렇고 유다서에도 그렇고 지금 계속 이야기하면서 우리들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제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특별히 이제 누구에게 경고를 하는 거겠어요? 목회자들 앞에 서서 인도하는 그런 입장에 있는 이 목회자들에게 아주 강력한 경고를 이제 주는 겁니다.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 정말 경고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 목회자들도 생각을 해야 돼요. 야, 내가 혹시 탐욕에 이끌려서 모든 것들을 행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탐심에 이끌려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탐심에 이끌려 나아간다면 그게 바로 발람의 길이다. 그게 바로 미친 행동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사실 누구보다도 제가 경각심을 좀 가져야 돼요. 혹시 나도 미친 행동을 하는 게 아닌가 이제 돌아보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목회자만의 이야기겠느냐? 그렇지는 않겠죠. 우리 모두도 혹시나 내가 발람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항상 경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발람 선지자의 이러한 마음을, 본심을 다, 발람의 본심을 또 아신 하나님께서 이제 가는 것을 허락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허락을 한다고 했으니까 아싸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여러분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허용을 하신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은 이 가는 걸 기뻐하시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인간은 자유의지가 있으니까 간다고 할 때 그것을 막 강제로 막 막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에요. 그래 갈 테면 가봐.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시는 어떤 그런 모습과도 같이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강제로 이 발람을 제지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렇게 발람이 모압 왕 발락에게로 가는 것, 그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는 것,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이제 어떻게 나타나셔요? 여호와의 사자를, 천사를 이제 보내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발람 선지자를 이제 멸하시는 거. 그러니까 사실 이때 나귀가 피하지 않았으면 지금 이 발람 선지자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거역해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이 천사의 칼을 맞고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지금 나귀가 지금 이 천사를 봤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눈을 열어주셔가지고 나귀가 천사를 봐요. 그래서 이제 나귀가 세 번 이렇게 이 천사의 칼을 피합니다. 근데 이제 발람은 그것도 모르고 지금 나귀가 자기 말 안 듣는다고 막 나귀를 막 때려요. 세 번이나 막 때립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나귀의 눈만을 열어주신 게 아니라 나귀의 입도 열어주시죠. 그러면서 나귀가 사람의 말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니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행한 적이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니까 발람도 이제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아니 그런 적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오늘 말씀이에요. 그럼 지금 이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이냐면 지금 사실은 이 발람이 나귀같이 말을 안 듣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면서 동시에 뭐예요? 나귀만도 못한다. 나귀만도 못한다. 나귀는 지금 천사를 볼 수 있는데 근데 발람은 천사를 보지를 못해요. 그죠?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그리고 나귀가 발람을 책망을 하게 하나님이 부끄럽게 하십니다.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그러한 모습으로서 발람이 지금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게 미친 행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길로 가는 것은 멸망의 길이고 죽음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계속 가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그래서 내일 이제 함께 보겠지만 발람의 눈도 열어주시죠. 그래서 발람이 이제 그럼 내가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신 뜻이 아닌 것 같아 돌아가겠습니다. 할 때 하나님께서는 가게 계속 하세요. 근데 이제 명확하게 다짐을 받게 합니다. 저주하지 말라는 거죠. 왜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하냐면 지금 발람이 한번 손바닥 뒤집듯이 한번 뒤집었잖아요. 하나님이 가지 말라 하였는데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더 하시는지 내가 알아보리라 라고 한번 지금 자기의 마음을 뒤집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만 해야지 라고 다짐을 받았다 할지라도 발람은 얼마든지 손바닥 뒤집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 이 사건을 맞이하고 나서는 어떻게 손바닥 뒤집을 수 있겠어요? 그렇게 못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기는 허락하시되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만 하도록 허락하시는 것이 우리가 이제 내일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함께 나눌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우리의 행동을 한번 돌아보는 것으로 오늘 삶에 적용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내가 행하는 이 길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가? 그러면 우리 꼭 맨날 동쪽으로 갈까요? 서쪽으로 갈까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냐 저게 하나님의 뜻이냐 이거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따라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를 물어보는 게 이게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뭐 남방왕을 따라야 됩니까? 북방왕을 따라야 됩니까? 이게 핵심이 아니라고 주일날 말씀드렸죠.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 십계명으로 대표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맞게 살아가는 걸 항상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실은 이 발람의 이 모습과도 같은 어리석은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끊임없이 돌아보면서 기쁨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그 길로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